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캘리포니아 레몬법과 대형 상해 전문 변호사 최미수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같이 우리 새롭게 Governor Gavin Newsom이 Assembly Bill 1755 1755를 패스를 했어요. 이게 바로 내년 4월 2025년서부터 시작이 되고 생명이 살아나는 법입니다. 이 법이 왜 우리 소비자들한테 중요하냐? 너무 중요한 New Enactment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캘리포니아 레몬법이 줄여지는 거고 소송을 할 수 있는 기간이 줄여지는 거고 누가 소송을 할 수 있는 게 줄여지는 겁니다. 왜 이 법을 패스했냐면은 우리가 COVID 때서부터 그리고 그 전서부터 차근차근히 지금 2024년도까지 오면서 많은 발달이 나오면서 전기차들과 하이브리드 차들과 가스 차들은 가스를 아끼는 new component가 많이 들어왔어요. New component가 들어오면서 물론 차들은 좋아지는 면도 있었지만 따라서 안 좋든가 문제가 있는데 문제를 못 고치는 면들이 많이 생기기 바랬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많이 생기면서 소송도 많이 올라갔어요. 발륨이 훨씬 많이 올라가면서 법원들이 힘들어졌습니다. 법원들이 힘들어지면서 제일 큰 proponent, 제일 차를 많이 파는 General Motors가 governor하고 모든 senate한테 이제는 얘기를 나누면서 우리가 법원을 도와주면서 General Motors 차 회사들을 또 도와주는 역할을 맺이자. 법을 타이트하게 만들어 놓자. 그래갖고 지금은 2017년도 차도 소송을 할 수 있지만 내년에 가서는 오래된 차들은 소송을 못하고 average는 3년부터 6년 기간 안에서 소송을 할 수 있는 new component가 들어온 겁니다. 간단하게 말씀을 하시자면은 내년 4월 2025년서부터는 오래된 차들을 소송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래된 차를 타고 있다, 이 차의 문제를 나는 있었다 하시면은 지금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지금 소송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 Assembly Bill 1755가 패스 되기 전에 우리가 배우면서 꼭 consumer, 소비자 입장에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캘리포니아 레몬법과 대형상해 전문 변호사 최미수 변호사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